타로 읽어주는 남자 운세남의 연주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타로 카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번호 하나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상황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십시오. 지금 이 상황 내가 잘 이겨낼 수 있을까? 네, 카드 뽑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번호 바꾸지 마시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토트 카드 뽑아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고요. 어, 마지막으로 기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아, 그리고 무놀로지 그 오라클도 한번 뽑아볼게요. 이건 약간 조언적인 색채가 강하긴 한데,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네, 지금 이, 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을지, 음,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뽑으신 분들, 어, 러버고요. 그 다음에 음, Ten of Wands, 어, King of Stone, Eight of Pentacle, Earth, Eight of Earth, 그 다음에 Full Moon Libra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라는 느낌의 카드들이 있네요. 일단 이 Ten of Wands라던가 이 Eight of Earth 같은 경우에는요, 어, 뭔가 상황에 내가 막 당황하거나 정줄을 놓는 것이 아니라 온 힘을 다해서 내가 집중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조급해 한다기보다는 하나씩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뭔가 하나하나 조금이라도 해보려고 하고 있다, 또는 최소한의 어떠한 성과, 조금 하나의 성과도 조금씩이라도 일보씩 또는 반보씩이라도 내가 나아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어떤 카드가 좀 나오고 계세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Oppression이라고 해서 열 개의 막대가, 막대는 하나하나마다 어떤 에너지나 그런 걸 나타내거든요. 근데 에너지가 지금 굉장히 압력을 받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요. 굉장히 집약되어 있고 또는 온 힘을 기울이고 있고, 우리가 터지기, 어, 이렇게 그 터지기 바로 직전에 약간 압력솥 같은 느낌? 압력솥이 이제 막 끓기 시작하고 그 안에 열기나 에너지가 가득 차면 압력솥을 터트릴 것 같이 막 어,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Ten of Wands 같은 경우는 내 에너지나 열정이나 또는 힘이 엄청나게 많이 투입되고, 하지만 상황이라는 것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은 거죠. 그렇다 보니까 뭔가 그 에너지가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이 보이듯이 뭔가 이렇게 막 집약되고 있는 상태를 조금 나타내세요. 그런데 그게 이제 지금 막 불안해하는 듯한 느낌으로 드러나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많이 불안하고 또는 답답하고 이럴 수 있지만 겉으로는 내가 이런 좀 힘든 시기 같은 경우를 담담하게 맞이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좀 보이세요. 이 King of Stone Wolf, 이 늑대 같은 경우에도 어떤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 지금 황량한 겨울이잖아요. 이런 가운데서도 어 내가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백 퍼센트 발휘하는 거거든요. 숨거나 도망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상황에서 내가 순응하고 그 안에서 내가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Eight of Earth 같은 경우에서도 이게 이제 악기가 나오는 이유가 우리가 악기를 마스터하기 위해서는 하루하루 연습을 빼먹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렇듯이 이 Eight of Earth 같은 경우에서도 하루하루 일상 일상을 되게 충실하게 살아간다라는 뜻이 좀 있으세요. 그 다음에 뭔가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뭔가를 꾸준히 연습하듯이 우리가 어떠한 문제라던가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계속 꾸준하게 어, 조금이라도 개선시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참 괜찮은 게 이러한 내적인 노력과 더불어서 외적으로도 이 Lover 카드는 주변의 어떤 사람들하고의 연대라던가 어떤 대화 또는 주변의 어떠한 그런 정보나 어느 정도의 이제 뭐 일말의 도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놓치지 않고 계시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내면적으로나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발휘하고 계시면서도 외부적으로 주변의 정보라던가 주변의 사람들의 이야기에 내가 굉장히 귀 기울이거나 열려있는 상태까지 같이 겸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되게 밸런스, 균형이 잘 맞춰져 있는 상태로 보여져요. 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노력과 또 주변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할 수 있는 노력을 같이 기울임으로써 인해서 어느 정도의, 어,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대치의 균형감과 또는 어느 정도의 결과가 조금은 날 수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데도 지금 상황이 개선이 되지 않는다는 거는 굉장히 큰 환경이나 굉장히 큰 힘에 의한 어떠한 어려움이라던가 답답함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노력으로 이겨내기가 쉽지 않은 형태의 일들에 좀 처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넋놓고 또는 그냥 무기력하게 있으면은 더욱더 상황이 악화될 것이고, 어, 그 상황에서 뭐 이렇게 벗어나는 시간이 더욱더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으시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기울이고 계시고 또 그러면서도 주변과의 어떤 공조라던가 어떤 연결까지도 같이 가지고 가 계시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상에서 가장, 어, 이렇게 빠르게 괜찮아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계시지 않나라고 조금 보여지는 것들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어, 이 Eight of나 이 King of Stone 같은 경우에는 요령이나 요행의 카드가 좀 아니고 차근차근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듯한 느낌이 강한 카드이기 때문에 뭔가 어느 정도, 아, 당연히 노력은 백 퍼센트 기울이시고 그러한 방향이 잘못되진 않고 좋은 방향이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그것이 정석대로 가다 보니까 어떤 그 어느 정도의 필요 시간이 충족이 돼야, 어, 결과가 뚜렷하게 나온다라고는 볼 수는 있으세요. 하지만 그 방향이 올바르고 그 다음에 지금 기울이고 있는 노력의 어떤 방식이 굉장히 좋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더 나빠질 수 있거나 더 길어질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빠르게, 어, 안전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나 라고 지금 일 번 분들은 보여지십니다. 네. 어, 일 번 분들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뽑으신 분들 지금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을지. 어, Knight of Wands, 음, Prince of Cup, The Sun of Life, 음, Page of Fire, 음, New Moon Libra. 음. 전반적으로 굉장히 순수하고 밝은 에너지가 가득하고요. 그 다음에 낙관성도 굉장히 강하고 뭔가 새로운 시작과 출발 같은 것도 굉장히 강한 느낌이 있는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를 최대한 빠르게 해결하려고 하거나 만약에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연연하지 않고 뭔가 새로운 방향으로 어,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하는 마음이 좀 강하신 것 같으세요. 우리가 뭔가 이 고통이라는 것을 계속 그냥 계속 생각하고 그걸 반복하면은 더욱더 안 좋은 기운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전반적으로 카드들이 이 선이라는 카드나 또는 뭐 Knight of Wands라는 카드는 굉장히 온 힘을 다해서 부딪히기는 하지만 안 되는 거를 억지로 한다라는 느낌까지는 없으세요. 특히 Page of Wands도 예, Fire도 그렇고. 근데 이 Knight of Wands는 너무 순수하고 너무 솔직해서 조금은 걱정스러운 것도 있을 수는 있긴 하지만 뭔가 내가 음, 백 퍼센트 정직하게 상황을 어, 다루거나 또는 맞선다라는 느낌은 있으세요.
하지만 그런데도 안 된다라 그러면 내 것이 아닌 거죠. 그거를 깨달으실 수 있으실 것 같다라고 좀 보여져요. 지금 흐름상 보면은 이 New Moon Libra라는 것도 새로운 로맨틱 사이클의 시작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로맨틱이라는 단어는 좀 빼고 <laughs> 어, 뭔가 이렇게 새로운 주기의 어떤 시작이 될 수 있는 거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 기존의 주기나 기존의 사이클에서 내가 좀 벗어나서 뭔가 새로운 사이클이나 새로운 시기에 내가 진입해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으세요. 그럴 때 우리는 뭔가의 새로운 낙관성, 그 다음에 거기서 잘 될 것 같은 기분, 또 여러 가지 운들이 나한테 들어오고 있다라고 느낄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분 같은 경우는 카드 전반적으로 뭔가 새 출발, 새 시작, 그 다음에 새롭게 잘 될 것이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풍기고 있는 카드들이 많이 나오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이라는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마음이 향하는 이 심장에서 빛이 나고 귀에 빛이 나잖아요. 이거는 유, 어, 이렇게 뭔가 머리를 막 굴리고 뭐 눈치를 보고 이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심장에서 우러나오는 에너지로 또는 내 심장이 원하는 방향대로 뭔가를 추진하고 나아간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을 내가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게 상황하고 타협을 하거나 또는 상황을 이용하거나 이런 느낌은 좀 아니고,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방향대로 나는 그냥 행동한다 라는 거에 좀 더 가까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내 식대로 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또는 내가 정말 바라는 대로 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는 시작할 것이고, 그것이 어떠한 새로운 주기의 시작이거나 새로운 출발의 시작이 될 수 있지 않나 라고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카드에 보시면 Princess라던가 페이지라는 카드들이 좀 나와요. 그 다음에 이 The Sun of Life라는 카드 자체도 어 뭔가 이렇게 투쟁하는 듯한 싸우는 카드들은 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주변하고 막 싸워가면서 또는 치열하게 막 이렇게 막 어떻게 해서든 뭐 싸워서 이겨내서 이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고, 어 지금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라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걸 펼칠 수 있는 새로운 장소라던가 또는 새로운 사람들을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가서 또는 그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펼쳐간다, 이런 느낌으로 좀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분들, 이번 선택하신 분들 지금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선택하신 분들, 어, 삼 번 선택하신 분들 한번 볼게요.
Five of Cup, 어, Hermit, 어, Balance, Six of Water, 음, Look is on your side, New Moon, Sagittarius. 어, 지금은 좀 자기만의 세계로 지금 너무 빠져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Five of Cup이나 Hermit이라는 카드나 Six of Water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으로 내가 빠져들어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황을 정면 돌파하거나 또는 상황에서 새로운 어떤 길을 찾거나 이러라기보다는 그냥 좀 뭔가 내 기분에 완전히 빠져 있거나 또는 기존에 내가 고수했던 어떤 방법을 계속 고수한다던가, 만약에 주변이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던가 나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주변과 좀 차단을 한 상태로 나의 생각이나 나의 마음을 계속 내 안에서 되뇌이고 있지 않나 라는 식으로 지금 보여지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좀 상황이 어, 완전히 지나갈 때까지 해결이 좀 안 될 소지도 있으세요. 우리가 약간은 어, 어떻게 보면은 방임한다 이런 느낌도 들 수 있고요. 아니면은 너무 혼자만의 생각으로 노력을 하고 계시지 않나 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어요. 어, 지금 좀 뭔가 뭐 사면초가 같은 느낌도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진퇴양난 같은 느낌도 좀 있으세요, 카드에. 이 밸런스라는 것도 균형이나 밸런스, 균형이 맞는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디에도 내가 좀 이렇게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 자꾸 단호하게 태도를 취하지 못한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 빨간 용과 이 어, 흰색, 흰색, 까만색 약간 용이 서로 휘감고 뭔가 서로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거는 팽팽하게 두 개의 힘이 맞서서 뭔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듯한 어, 지금 상황으로 지금 보여져요. 이 다른 세 장의 카드랑 이걸 같이 해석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 상황을 내가 적극적으로 바꾸거나 이거를 어떻게 어, 이렇게 변화를 시키려고 하는가라는 거에 대한 좀 의심이 있, 어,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거를 만약에 해결하고 싶거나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다라 그러면은 어, 이렇게까지 뭔가 결정을 못 내리고 또는 뭔가 이렇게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고 자기만의 생각에만 빠져 있으면 이게 해결이 되기가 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문제가 되는 상황이라던가 또는 나와는 의견이나 생각이 다른 그 사람과 이 상황이나 사람, 나의 어떤 외부적인 그런 상황이나 사람들과 어떤 소통하고 교류 또는 어떤 협의 또는 뭐 마주함이 있어야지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너무 좀 그렇게 자기 안으로 파고 들어가고 있지 않나라는 느낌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거부터 보면 어, look is on your side. 그러니까 어, 당신의 내면 안에서 지금 뭐 이렇게 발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어떠한 생각이나 어떠한 지금 방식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과연 어떠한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한 좀 고민이 돼요. 만약에 예외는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오랫동안 어떤 뭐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굉장히 오래된 문제이거나 오래된 갈등이거나 이럴 경우에는 어, 여태까지 내가 해왔던 모든 방식들이 좀 잘 안 되고 그럼 그것을 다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방식을 크게 바꾸기 전에는 전에 그 전에 기본 기존의 방식이 얼마나 어, 잘 안 맞았던 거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새로운 방법이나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과 과거에 대한 충분한 사색과 검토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운 걸 찾는 게 더 어, 성공 가능성을 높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경우에는 지금 뭔가 그렇게 과거를 돌아보거나 내 내면을 돌아보아서 그러한 어떠한 기존의 어떤 패턴의 잘못을 찾는다, 이렇게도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굉장히 오래된 어떤 그런 갈등이거나 또는 내가 계속 이거를 해오, 어떤 해소하거나 이겨내려고 계속 반복적으로 뭔가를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시도했다가 잘 안 되고 했던 거, 어떤 과거의 어떤 긴 어떤 그런 어떤 반복이 있은 다음에 요즘 들어서 아, 내가 좀 뭐 잘못한 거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라고 여러분이 스스로 좀 반성하거나 어, 조금 숙고하는 시간을 만약에 갖는다라 그러면은 그거는 좋을 수 있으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태까지 뭔가 뭐 나는 문제라고 별로 생각 안 했는데 갑자기 요즘 들어서 그런 것들이 문제라고 느껴지거나 강하게 느- 어, 그 생각되는 그런 상황이나 사람이 있다라고 그러면 지금 이러한 것들은 조금은 너무 자기 안으로 숨어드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이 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요소들을 조금은 어, 잘 이해하고 음, 또는 이제 그 상황이나 또는 그 사람에 맞게 조금은 어, 마음 태도라든가 대응 방식이 바뀌어야지 어, 이 상황을 이겨내는데 좀 더 도움이 되거나 빨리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삼 번 분은. 네, 여기까지 삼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사 번 선택하신 분들, 어, 쓰리 of Sword, 지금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 Ace of Sword, Four of Stone, Ace of Air, Full Moon Leo, 음, 현재 상황을 매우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판단하는 게 어, 이 상황, 어떤 상황을 이겨내거나 돌파하는 데 제일 중요하다라고 어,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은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잘 되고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 Ace of Air라는 카드나 이 Ace of Sword는 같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또 이 Three of Sword라는 게 있는데요. 이 칼이라는 것들, 에어랑 이 칼이라는 것은 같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상징물들인데, 이 칼이라는 거는 객관적이고 이성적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을 내가 굉장히 객관적이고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가끔 이 Three of Sword에 이 하트에 칼이 꽂혀 있어서 어, 굉장히 어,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어, 뭔가 이 하트라는 건 내 마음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내 마음대로 상황이 안 되는 거죠. 또는 내 마음과 반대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굉장히 속이 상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보통 두 가지 태도가 나옵니다. 첫 번째 태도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객관적으로 이해한 다음에 나의 마음을 바꿔서 이 상황을 더 좋게 만드는 데 쓰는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는 상황이 어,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이 상황을 부정하고 어, 그 다음에 내 마음을 계속 고집해가지고 상황과 괴리를 일으키고 어, 뭔가 동떨어지는 그러한 태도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이 Ace of Sword가 나온다라는 거는 이런 속은 되게 많이 상하겠지만 내가 이 상황을 굉장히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세요. 그러면서 이 Four of 어, Stone 같은 경우에는 나의 힘을 비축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섣부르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상황을 더욱더 악화되는 행동을 자제한다는 뜻이에요. 좀 휴식을 취하는 개념일 수도 있지만 더 움직이, 그러니까 잘못된 방향으로 또는 타이밍이나 시기를 놓쳤거나 또는 뭔가 어떤 상황이나 사람하고 크게 안 맞을 때에 어, 이거는 내가 완벽하게 이게 아니다라고 내가 판정이 났어요, 만약에. 그리고 그게 맞아요. 그러면 멈춰야 되잖아요. 사람이 멈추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 같은 경우를 보면은 우리가 잘못된 투자를 하더라도 그 잘못된 투자를 빨리 판단하고 끊어내면은 더 큰 손실을 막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내 생각이나 어떤 내 마음이 맞다라고 계속 믿고 그 잘못된 방향으로 더더 돈을 투입하다 보니까 완전히 마이너스를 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빠르게 멈추고 어떤 기존의 나의 어떤 자산을 잘 지키는 거, 그 다음에 다음 어떤 단계를 내가 노리는 거, 이게 중요한 건데 지금 그러한 느낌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의 문제에서 내가 빠르게 현실 파악을 했고 상황 파악을 했고 그 상황이 내 마음과 들지 않더라도 되게 속은 상하지만 나는 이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의 더 이상의 진행이나 헛발질을 멈추고, 그 다음에 내가 힘을 비축하고 이 상황이 지나가기 기다리고, 또는 이 상황을 해결하거나 또는 해결할 수 없다면은 다음 어떤 기회를 내가 노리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매끄럽게 잘 진행되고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네요. 사 번 분들이. 그럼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것들은 뭐냐면은, 사람이 어, 뭐 어느 어떨 땐 성공적으로 일들이 잘 풀릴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그 야구 선수 류현진 선수조차 어떨 때는 연승으로 막 이겨나갈 때도 있고요. 근데 어떨 때는 연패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되게 중요한 것이, 첫 번째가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냉철하고 파, 냉철하게 파악해서 그 상황에서의 해결책을 찾는 게 첫 번째예요. 해결책이 없다면 없는 것도 이해하는 게 또 첫 번째입니다. 있다면 찾는 거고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신감을 유지하는 겁니다. 자신감. 자신감이라는 거는 무조건 이기고 무조건 성공하는 게 자신감이 아니에요. 내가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또는 상황이 내 뜻대로 안 흐를 수도 있긴 하지만, 나는 이 상황을 냉철하게 보고 이 상황을 내가 달고 나는 그러할 만한 힘이 있고 그러할 만한 에너지가 있고 그러할 만한 어떠한 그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스스로를 믿는, 그 아주 베이스적이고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믿는 마음이 보통 자신감입니다. 어, 그러한 것들이 지금 매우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있지 않나라고 저는 봐요. 만약에 그게 없으면 이런 태도를 취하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 번 분들은 정말 잘하고 계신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이 상황을 굉장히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사 번 분들 한번 봤고요. 아, 네, 오 번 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oon 카드 나왔고요. 음, Prince of Cup, 파, Four of Bow, Hermit, Trouble Moon. 음. 만약에 지금의 어려움이라든가 조금 답답함이 일시적이거나 가벼운 것이라면요, 이런 태도도 좋아요. 이거는 약간 뭐 지금 상황을 약간 신경을 끄고 그냥 즐겁고 재밌는 거에 좀 집중하는 듯한 지금 카드거든요. 지금 보면 이 Four of Bow 막 춤추면서 놀고 있고, 이 Princess of Cup 자기의 마음이나 자기의 즐거움, 편안함을 추구하는 카드이고요.
그러니까 또 이 Hermit 같은 경우는 문 걸어 잠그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변하고 조금 이렇게 거리를 두고 나 혼자 즐기겠다 이런 태도를 좀 취하고 계세요. 그런데 지금 이런 것들이 과연 어, 맞냐라는 건 좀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정신승리의 느낌은 있죠. 그러니까 뭐 상황이 나쁘거나 어렵거나 또는 답답하더라도 나는 그거 휘둘리지 않으리. 나는 거기에 영향받지 않고 내가 내 페이스대로 나는 즐겁게 잘 살아갈 거야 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아까 말했다시피 가벼운 문제거나 별거 아닌 일이거나 또는 뭔가 그냥 사소한 사적인 개인적인 아주 국소적인 인간관계 그냥 가벼운 문제이면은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뭐 그런 거 일일이 다 휘둘리고 그거에 막 다 신경 쓰면서 살면 오히려 생활이 엉망이 되고 사소한 것 때문에 중요한 거를 놓치고 우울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한 것들이면 이러한 태도나 이러한 방식이 굉장히 적합하다라고 저는 보여요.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어떤 삶의 부분, 뭐 일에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또는 내가 오랫동안 했던 일, 직장, 아, 또는 뭐 인간관계인데 내가 굉장히 오랫동안 인연을 맺었던 어떤 사람, 또는 올해가 아니더라도 깊이 있게 인연을 맺었던 사람, 또는 되게 중요한 사람, 나를 도와줄 수 있거나 어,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사람. 그러니까 이러한 관계나 어떤 상황에서 어떠한 답답함이 있거나 힘듦이 있어서 내가 이 상황을 잘 이겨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러한 흐름으로 만약에 타로가 가고 있다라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은 그냥 이런 거죠. 태풍 치니까 그냥 키 놓는다. 그러면은 이 태풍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냥 막 이리, 이리저리 배가 막 휩쓸리다가 그냥 난파돼 버리거나 엎어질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상황의 경중에 따라서 또는 그 중요도에 어떤 따라서 이, 이 지금 어떠한 이 카드들을 어, 긍정적으로도 읽을 수 있고 조금은 어, 좀 답답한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라고도 읽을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방향의 어떤 해석이 좀 오 번 분한테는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좀 보여지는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렇게까지 막 파도가 치고 어, 이렇게 태풍이 불어오는 상황이라 그러면은 어, 더욱더 기민하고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전시 상황이나 또는 뭔가 이렇게 어, 긴급 상황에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지 정줄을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중요하고 어떤 큰 어떠한 걱정이나 고민이다 그러면 정신을 더 바짝 차리는 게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 만약에 뭐 그런 거 아니다, 그냥 가벼운 거다, 나랑은 별 상관없는 거다 하시면은 이렇게 하루하루 그냥 좀 그런 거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하루하루 즐겁게 지내는 것도 뭐 괜찮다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 번 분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위급한 상황이거나 또는 위기라고 느껴지거나 또는 뭔가 답답한 상황일 때 이 상황을 잘 이겨내고 또 다음 페이지로 어, 슬기롭게 잘 넘어가는 게 필요하잖아요. 예, 그러한 것들에 좀 지금 흐름이나 또는 나의 어떠한 방식에 대한 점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모두 어, 지금의 답답하고 조금은 처지거나 또는 뭔가 막혀있는 듯한 이 상황을 어, 잘 이겨내고 또 변해요. 운이라는 거는, 상황이라는 거는 시간에 따라 변합니다. 하지만 음, 어두울 때는 계속 어두울 것 같고 밝을 때는 계속 밝을 것 같은 게 사람 마음이긴 한데 변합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넉넉고 있기보다는 음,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하루하루 해야 될 것들을 음, 묵묵히 좀 잘 해나가고 어, 그 다음에 가까운 사람들하고 더욱더 깊이 있게 연결되고 어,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요. 저도 힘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힘낼 힘이 없다 그러면 좀 쉴 수도 있고요. <laughs> 어, 하지만 그런 음, 그 끈은 놓지 마시고요. 네, 우리는 모두 다 어, 상황의 어려움의 유무를 떠나서 우리는 모두 다 음, 사랑받을 존재, 사랑받을, 사랑받을 만한 존재이고 서로 사랑을 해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음, 우리 모두 그럴 거라고 저는 믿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마음 먹을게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타로 읽어주는 남자 운세남의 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